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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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아니, 저거 멤버십 선물하기 보려고 하는데 안 뜨네. 안타깝네요. 뭐, 한 달 안 됐겠지? 한 달에 한 번 하는 거니까. 갑자기 안 돼요, 아무것도.
네, 오늘은 그겁니다. 네, 그냥 찍먹하러 왔고요. 없습니다. 천장 내일이에요? 내일이구나. 오늘 그냥 딱히 대리깡 그거 한 건 없고 부계정하고 본계정하고 상식님 그거 한 거 있어가지고 그것만 하고 끝날 듯? 내일이나 모레 나도 가야 되니까. 잠깐만. 내가 또 최근에 샤흐를 얻어가지고 샤흐 코드도 쳐가지고 얻어야겠다. 이건가? 다들 잘 뜨셨나요? 어차피 다 터져야 되는데. 어, 내일 푸법이네. 이거 말고 일단 부계정 먼저, 먼저 부계정 먼저 까야 되는데 그냥 빠르게 까고 얘는 말고 한 번 못 해가지고 지금 백십육 개밖에. 내일 맞나? 저 지금 거의 처음 까거든요? 한 번 잘못 까가지고 열두 개. 오, 십오. 오. <laughs> 씨. 어제 드비리조아님은 어떻게 깐지 모르겠는데. 아, 어차피 부계정이니까 딱히 필요한 게 저 실롯이 오늘 뜨면 바로 키울 거거든요. 그 다이아 어느 정도 모여가지고 아마 무과금으로 한 마리쯤은 키울 수... 아, 또 소리 안 켰구나. 키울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부계정에는 딱히 필요한 거 없고 막 십칠 보조, 십팔 보조 나오면 좋은 거고 십팔이 뜨진 않을 것 같아서 그리고 부계정 하루 못해서 천장도 못할 것 같고. 어? 씨. 비체플 크리 공격은 저게 항상 느끼는 건데 본계정이 안 뜨고 부계만 뜨거든요. 본계에만 지금 하나도 없고 부계에는 지금 몇 개 있냐? 저 열 개 모아가지고 그냥 증탑 재료 안 모으고 쓰고 싶은데. 아, 멈췄어. 제발. 아씨, 멈췄어. 아! 아, 됐다. 크리 공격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 있어. 뭐야, 씨, 부계정. 그냥 갑시다, 저건. 그냥 막 까고 본계정이 진짜니까. 와, 십 단계 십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구나. 여기서 뭐라고 떠야.
제가 부계정 몇 개 까봤거든요. 그냥 자탄만 돌, 자탄, 아니, 뭐냐, 그거. 출석만 받는 계정? 근데 바람의 뿔 십팔 한번 뜨긴 했었는데, 나머진들은 이번에 새로 나왔잖아요, 이게. 대지의 뿔, 물의 뿔, 불의 뿔. 아니, 그러니까 대지는 원래 있었나? 여튼. 아, 아, 월아웃 뜸, 아. 이러면 천장 초기화잖아. <laughs> 씨, 개쓸모없네. 아, 괜찮아요. 다이아 필요도 없는 거 여기 중에. 그냥 저 다이아로 루비나 사면서 열심히 길용법이나 하겠습니다. 요번에, 자, 요번 달에 길드용 육성만 여섯 마리 떴거든요. 좀 기분이 좋아요. 육성이 근데 데스락 두 마리에 뭐, 뭐 뜨고 뭐 뜨고 해가지고. 아, 샤론님 오랜만입니다. 여기 지금 추석 이벤트 하고 있거든요. 안 하실 거죠? 알겠습니다. 아, 터졌다. 나락이요? 음, 아, 뭐 나락은. 에잉, 에잉. 또 시작이야, 저 사람. 추석 이벤트 아마 다음 주 수요일 날 끝일걸요? 근데 <laughs> 나오는 꼴 보면. 아, 진작 들어가 볼걸. 전혀 할 생각이 없는 것 같은데, 저거는. 그러니까. 나락. 아이고. 와, 오늘은 뭐냐, 멤버십이 열 몇 명이거든요? 그 중에 한 명 있네요, 오늘은. 하하하하. <laughs> 젠장이씨. 여러분, 팔 단계만 넘겨보고, 아, 가입한 게 아니고, 그겁니다. 열 명 뿌려가지고 한 거. 열 명. 늑대님은 뭐, 모르겠네요. 걸리려나. 한 삼 주에 한 번씩 열 명 뿌릴 수 있거든요, 무료로. 네. 아, 샤로님. 아, 오랜만입니다. 아, 뭐. 아, 아, 오랜만이네요. 반갑습니다. <laughs> 아프리카 도움이 약간 고장나가지고 화면에 뜨지도 않네, 이제. 나이스예요. 저 이모티콘 오랜만이네요. 미래에서 왔습니다. 십 단계 총 두 번. 아, 혹시 모르죠. 창식님 계정에서 뭐가 뜰지 아직 모르니까 구 단계 못 갔네. 막 까면 어차피 어느 순간 나옵니다. 괜찮아요. 나옵니다.
창식님이 항상 보면 자기가 안 까고 저한테 다 넘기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도 항상 그 양반 거 깨, 까면 무조건 십육은 보장돼 있었어요. 강림 수대로 장신구가 있어가지고. 근데 지금 십육 잘 안 쓰잖아요. 그분 십칠 한 개인가 두 개 있고 나머지 십육이 다섯 마리인가 여섯, 여섯 개인가 뭐 그럴, 그럴 텐데. 노가다는 뭐 심하죠. 다 증탄만 하고 그러니까. 아 제발. 아씨. 근데 사실 그냥 드빌 안 하는 게 낫습니다. 하지 마세요. 그냥 현생 하시죠, 샤로님. <laughs> 시터스. 아, 시터스. 아, 테스. 아, 저번부터 말도 없이 그러시는데 혹시 정체가 뭔가요? <laughs> 아, 천배요 감사합니다. 후... 십칠 장 신구 요즘은 뭐 쓰긴 하죠. 저도 십칠 장 신구가 지금 최대여가지고 부계정도 보면 부계정 장신구가 어땠더라? 십칠 장신구 하나 있었나? 부계정 현질을 안 하다 보니까 여기는 본계정은 초패만 사고 하다 보니 십육, 와, 십칠이 없네? 다 십육이네? 부계정 도태됐다. 어떡하냐. 오늘 그래도 십칠이나 십팔 하나 뜨면 좀 좋지 않을까요? 그리고 오늘 말고도 그냥 생방하려고 이렇게 모아둔 거지 나머지는 제가 모아두고 마지막 날에 따다닥 까볼게요. 오늘 잼쿠폰은 뭐 포기하고. 잼쿠폰 어떻게 나오지 지금? 잼쿠폰 한번 떠봐. 하, 하나만 떠봐. 이름 보게. 하나만 떠봐. 어, 떴다. 아, 이십사 년 한가 이제 통합이 아니네. 전에는 그냥 잼쿠폰이어가지고 같이 쓸 수 있었는데. 아, 이러면 나 또 잼 못 얻는다. 현질을 해야 뭐가. 디트의 망치가 나온다? 펑이다. 근데 D망은 제가 필요가 없어가지고 딱, 딱히 제가 잼에는 관심이 없어서. 저는 항상 느끼는 건데 이- 여기, 여기에 있잖아요. 여기에 그 전설 뽑기 있잖아요. 그거 나오면 터져 항상. <laughs> 아 진짜. 지금까지 뭐나 뭐 나오? 아 저요. 그 다이아 천 개 하나 천 개 나왔어요. 망할. 다이아 천 개 하나 나왔고요. 하늘의 왕국이요. 네, 하늘의 왕국에서 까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여기는 골드도 뜨면 안 돼. 골드 봐봐. 구십구억 팔천오백삼십사만 사천백십일원. 아, 아, 안 돼, 여기는.
여긴 돈이 필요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하늘의 한국 누구야? 따따따따따. 아르아가 잘 뜨네. 아, 뭐 그런 게 어딨습니까? 가볼게요. 안녕하세요, 화열님. 반갑습니다. 오랜만이네요. 오늘 실롯, 실롯이었나? 그 뜨, 뜨, 뜨겠죠? 어? 여기 터진다. 역시, 야, 전설 뽑기 나오면 뭐 터짐 확정이지. 전설 뽑기다. 펑, 와우 와우, 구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펑. 와우, 사십 퍼센트 펑. 어, 삼십 퍼센트 팡. 야, 맞아요. 전장 때문에 거의 무조건 그겁니다. 팡. 하나, 둘, 셋. 팡. 아, 천상 채우고 싶다. 팡. 팡. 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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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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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팡, 팡. 치료제 삼십 개 팡. 아이고. 이렇게 터지면 아이템 들어오고, 여기 팔 단계 터지면 이렇게 아이템 하나도 안 들어오고. 펑, 펑. 와, 간절함이 없다 진짜. 어, 진짜 간절함이 부족해. 맞아. 이게 부계정이니까. 아, 아, 펑. 이번 이벤트용, 아, 보여드리겠습니다. 실롯이라고 드빌 투에서 있던 친구거든요. 한번 보죠 같이. 아, 진짜 이쁘지가 않아요? 아닌가, 이쁜가? 제가 제대로 안 봐가지고. 근데 녹스 플레이어고 노트북이다 보니까 이렇게 느려요. <laughs> 아이템 코드가 안 뜨는데 어떻게 뜨게 하나요? 네, 그게 무슨 소리죠? 이해? 칠. 아이템 코드 이따가 한번 먹어봐야겠다. 본계정 가가지고 아이템 코드 먹을 게 있어가지고요. 음, 드빌투에선 이렇게 안 생겼었는데 약간 얘가 순해졌어요. 봉인의 열쇠를 흡수, 어... 얘도 그래도 이벤트 관련 친구니까. 이벤트가 아니고 스토리 관련. 얘 빨리 까고 창신님 계정 까고. 아, 혹시 아, 아예 그 창이 다 없어졌다는 소린가? 그거는 모르겠던데. 다른 분들도 그렇게 뜨면 어, 그러게요, 이게 뭘까요 하고 넘기기만 했었어가지고. 지금 여기 들어가면 코드 이거 안 뜬다는 거잖아요. 그러게, 그거 어떡하냐? 저도 아직까지 겪어본 게 아니라서.
짠. 오, 스스 필요 없어. 여기서 이제 좋은 게 떠야 되잖아요. 여기서 딱 바라지 않습니다. 실롯이 하나만. 정패랑 복주머니랑 뭐가 더 지르기 좋은 것 같나요? 사실 복주머니는 지금만 있는 거고 정패는 나중에도 지를 수 있어요. 복주머니 가... 아! 왜 이게 뜨냐고! 일건 본계 떠야지 이거는. 아, 그래도 첫 십 단계 두 번 갔습니다. 부계정. 좋아요, 좋아. 아, 너무 좋아. 저기서 이제 딱 카르나 뜨면 좋은 건데 카르나가 본계만 필요하고 부계는 사실 디멘션은 약간 근본이지. 거의 초보자분들이 처음 키우는 게 디멘 아니면 대락이니까 훈훈한 지원을 다들 받아가지고. 캡슐 치료제 오십 개. 여기서 이제 딱! 아. 저에겐 스탑은 없습니다. 무조건 십 단계. 얼마 안 남았어. 이제 이 정도면 끝났지. 그러면 끝났고, 잠깐만. 엉. 근데 아마 창신님 계정 들어가면 그 양반 무조건 안 모았을 거거든요. 이거 빙고? 내가 안 모아. 알아서 해요. 그냥 있는 것만 까고 말지. 골디 A 터졌고, 어, 터졌고, 응, 터졌고, 응, 터졌고, 응, 터졌고. 빨리 끝내. 프리미엄 뽑기 한번 끄-, 하고 끝내자. 그리고 잼 쿠폰도 얼마나 모였는지 보고, 잼 쿠폰 어차피 십 단계 뜨지도 않았으니까 뭐 사십 개 모였을라나? 오, 십사, 십사가 뜨네? 필요도 없는 거. 와우, 터졌어. 짜는 이제 흔해 빠졌지. 크리스마스 때 또 많이 뜰 거니까. 나는. 마지막 끝났습니다. 아, 잼쿠폰 얼마나 뜬지 볼까요? 잼쿠폰이 있다. 열여섯 개. 아, 그래 무료니까 장식 뽑기 한번 갑시다. 이거 두 개 까고, 원래 열 개 모으면 까는데 그것도 안 되네. 이거 세 개 까는데 전설 한번 뜨면 저, 오, 아비스네. 아, 아, 자, 십 플러스 일. 네, 크리스마스는 방어잼이에요. 순서대로 나오니까. 와, 다이아 사천 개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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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걸로 이거 딱 까면 라스가 짜라란 하고 나올 거예요. 안 나왔네. 오쿠러스, 밀라타스, 데모니오, 아르주나, 아델라, 자루카, 아르주나, 시리스, 아칼라빈카, 칼리스. 에이, 에휴, 에휴, 진짜. 저 황단은 나중에 픽업 바뀌면 깔게요. 토트거든요. 다음 픽업. 시월달 얼마 안 남았다. 한 시월 이, 삼, 이, 삼 주차쯤에 할라나? 이 다이아로 이것 좀 사고 삼천 개 모아 또 길법할 거거든요. 빰빰빰빰빰. 오늘 받았나? 길드 메달? 어제 지, 어제 진 걸로 아는데. 아, 뭐 받, 아유, 순위 왜 저래. 맞아요. 다 풀렸습니다, 저기. 어. 아, 행운의 부적. 무료 찾기. 와, 엔주 해야 되는데. 나와 좋아요, 그래도. 이거는 뭐, 두 개는 필요 없으니까. 됐고. 내일 그리고 푸뽑이니까. 내일 푸뽑에 뭐 나오겠지, 좋은 거. 라스는 도감 다 채웠으니까 됐고. 자, 부계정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부계정 결과 푸포 십 플러스 일 하나 하고 다이아 천 개 하나. 잘 갔어, 이 정도면 뭐. 창식님 거 로그인 하겠습니다. 창식님 거는 지금 창식님 거 한번 보자. 이렇게 스게임 하는 거죠. 빨리빨리 하고 빨리빨리 끝내고 빨리빨리 퇴근하고 이거 하고. 오늘 실로시가 뜨면 오래 하겠지? 근데 실로시가 뜰 확률이 적기 때문에. 순간 아이디가 잘못됐다. 여기서도 한번 까볼까요? 얼마나 모았을까? 어, 빙고했네. 죄송합니다. <laughs> 어, 이걸 했네. 이분 장신구가 지금 현재로서는 그리 좋아 보이진 않을 거예요. 거의 다 물의 뿔 십육이어가지고. 물뿔 십육이 두 개, 대뿔 십육이 네 개, 물뿔 십칠이 하나, 나머지는 십오, 십사 이런 식인데, 재작년, 작년에 깔 때는 이게 좋은 스펙이었는데 지금은 뭐 모르겠네. 애초에 이분이 컬렉션도 다 안 했고 잘 안 하시다 보니까. 조등등장 오케이. 팔십사 개 빨리 까고 다 버려야지.
예전에는 막 요즘엔 이거 까면 감흥이 없어져요. 예전에는 약간 제발 막 싹싹 빌면서 깠었는데 이제는 뭐, 음, 짠 하고 터지고 짠 하고 터지고 짠 하고 터지고. 아 진짜 이렇게 안 뜨면 좀 많이 섭섭한데. 잠깐만, 이거 끄고. 렉이 너무 심하다 지금. 뭐가 뜰까요 근데? 창식, 창식님 건 항상 좋게 떴다는 그게 보장돼 있었는데 지금은 뭐 모르겠네. 잘 뜨면 좋은 거고.